쥐띠, 동료와의 협력이 좋은 성과를 만듭니다. 소띠, 혼자보단 함께할 때 기쁨이 커집니다. 호랑이띠, 리더십이 협력을 이끌어내는 날입니다. 토끼띠, 협력 속에서 좋은 인연이 피어납니다. 용띠, 독단은 피하고 협의가 길운을 부릅니다. 뱀띠, 마음을 열면 조화로운 결과가 옵니다. 말띠, 오늘의 럭키띠, 협력 속에서 큰 성취를 이룹니다. 양띠, 가정 직장에서 협력이 빛을 발합니다. 원숭이띠, 협업 속에서 창의적인 성과가 납니다. 닭띠, 협력을 통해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 개띠, 협동심이 길운으로 이어집니다. 돼지띠, 협력 속의 안정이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